태풍의 북상으로 긴장감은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태풍 위력은 약해졌다고 하지만 서울로 근접하면서 바람과 강수량이 어떻게 변할지 예측하기 힘들기 때문인데요.
네, 딜라이브 뉴스특보에서는 현재 태풍의 위치와 또 피해 상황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현장 상황은 어떤지 기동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주협 기자.
네, 저는 지금 서울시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종로구 창신동 채석장 전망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창신동 도시재생의 일환으로 만들어진 전망대인데요. 이름이 다소 생소하실 수 있는데 동대문과 이어지는 낙산성곽 꼭대기입니다. 해넘이와 야경 명소로 유명한 곳이죠. 평소 이 시간이면 경치를 감상하기 위해 많은 시민들이 찾곤 하는데요. 오늘은 태풍의 영향으로 발걸음이 뚝 끊겼습니다. 육안으로 보이는 도로 상황도 평소 퇴근 시간보다는 교통 흐름이 원활해 보입니다. 태풍이 기존 예상 경로보다 더 동쪽으로 올라오면서 서울에서 조금 멀어지고 세력도 약해졌지만 긴장을 풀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곳에서 느끼는 바람과 빗줄기도 거세졌다 줄어들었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더욱 조심스런 퇴근길이 돼야겠습니다. 기상청은 내일 오전까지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태풍의 영향이 계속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수도권에서는 매우 강한 바람과 비가 계속될 수 있다며 피해 발생에 유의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제6호 태풍 카눈은 북북서진해 경기 동부를 지나 북한으로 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지금까지 종로구 창신동 채석장 전망대에서 전해드렸습니다.